네, 오늘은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을 보겠습니다. 어, 삼십육 장의 내용이 어, 조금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간략하게 제가 어, 요약을 해서 설명드리고요. 그리고 중요한 부분만 어, 또 말씀을 읽어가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십육 장 먼저 일 절을 보면은요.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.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. 자, 여기 요시야 왕 아들 여호야김 사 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, 계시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. 어, 여러분 요시야 왕 어, 많이 들어보셨죠? 요시야 왕 아주 그 위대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성군이었죠. 근데 그 요시야 왕 십삼 년에 그러니까 요시야가 여덟 살에 왕이 됐는데요. 십삼 년을 어, 더하면은 이제 요시야 왕이 스물한 살 때입니다. 요시야 왕이 스물한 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어요. 그래서 어, 그날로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년간 하나님께서 어, 예레미야에게 유다 나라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이제 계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 지금 여호야김 제사 년이라는 게 바로 어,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고 난 다음에 이십삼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. 자, 그 이십삼 년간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다 기록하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. 그 당시에 여러분 뭘 기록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지금은 뭐 컴퓨터라든지 여러 문명의 기기가 발달돼서 금방 기록이 되잖아요. 그런데 그 시대에는 사람이 일일이, 일일이 다 어, 마픽이라는 어, 그 펜으로 어, 양피지에다가 이렇게 먹을 가지고 기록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. 그러니 그 예레미야가 얼마나 이 노력을 했겠습니까? 더군다나 예레미야는 지금 이 계시의 말씀을 들은 시점이 어, 여호야김 왕 사 년째란 말이죠. 그때는 어, 예레미야가 구금되어 있었을 때입니다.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서 어떻게 이걸 쓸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예레미야가 친구인 바룩을 불러다가 네가 좀 이거를 써라 이렇게 어, 부탁을 합니다. 그래서 예레미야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바룩에게 얘기하고 바룩이 그 어, 하나님의 말씀을 다 기록합니다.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오늘 이 예레미야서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서를 다 기록한 것을 이제 유다의 왕 여호야김 앞에서 그걸 낭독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그래서 이 바룩이 어 먼저는 유다의 고관들에게 이 두루마리 책을 이제 보여주게 되죠. 그런데 그 고관들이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힌 그 예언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그대로 여호야김 왕에게 전했다가는 이제 예레미야도 죽고 예레미야의 친구인 바룩도 죽게 생겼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것을 숨기고 너희들은 숨어 있어라 이렇게 말하고 어, 이 책을 가지고 어, 그 여호야김 왕 앞에서 낭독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결국 그 바룩이 어, 기록한 이 어, 두루마리 책을 어, 그 내용을 어, 고관들이 읽어주니까 여호야김 왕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그 두루마리 책을 다 태워버립니다. 아, 정말 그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계시의 내용을 다 기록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썼겠습니까? 그런데 그걸 다 태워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예레미야에게 또 다시 기록하라고 <laughs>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예레미야가 다시 바룩을 통해서 다시 기록을 해요. 자, 그 내용을 좀 우리가 볼 텐데요. 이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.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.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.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여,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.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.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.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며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 하였더라.
네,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어, 어, 헬라 말로 비블로스라고 말합니다. 비블로스라는 그 말의 뜻은 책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성경은 본래 그 본명이 책입니다. The book이죠. 아, 자, 예레미야서, 예레미야가 기록하고, 어, 물론 이제 그 바룩이 기록한 거죠. 그러나 예레미야의 그 모든 예언의 말을 바룩이 기록한 그 예레미야서가 오늘 이렇게 보존돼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이유는 오늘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여호야김 왕이 다 그 예언의 말씀을 태웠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예레미야에게 그거를 받아서 다시 적으라고 하고 또 더한 말씀들, 어, 여호야김이 어떻게 죽을 건가에 대한 그 저주와 심판의 말씀들을 다시금 기록하게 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예레미야 삼십육 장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 정말 놀라운 책이죠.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셔서 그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, 바로 성경책입니다. 이 성경이 어, 진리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각과 뜻을 어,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그 사람들의 어, 노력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바르게 함과 의의 교육, 의로 교육하기에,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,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하려 함이다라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정말 이 성경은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 끝에 오늘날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. 정말 그 바룩과 예레미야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 죽을 고비를 수없이 많이 넘기고 왕이 그렇게 어, 책을 다 태워버리는 그런, 그런 어, 일을 당했어도 다시금 또 기록하는 그런 놀라운 투지를 보여주었습니다. 믿음이 아니면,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찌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참 하나님의 정말 놀라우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말씀을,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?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 성경 육십육 권에 그대로 담아 놓으셨기 때문입니다.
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. 누구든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. 자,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는 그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? 그 하나님의 뜻이 다 기록되어 있는 성경책, 이 성경책을 우리가 잘 읽고 묵상하고 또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발견해서 그 뜻대로 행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. 어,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어서 오늘이 이제 둘째 날인데요. 여러분 오늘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, 읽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셨습니까? 어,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또 우리를, 어, 우리를 밝혀주는 어, 등불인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며 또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, 여러분이 승리하고 또 그 말씀을 인해서 하나님께 많은 열매를 맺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예레미야는 또 바룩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다 두루마리에 기록했습니다. 그러나 여호야김 왕이 그 두루마리 책을 다 태워버렸고 또 하나님께서 다시금 쓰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에 따라서 바룩은 하나님의 모든 계시의 말씀을 다 기록했습니다. 바로 그 기록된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져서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면서 기록했던 이 성경, 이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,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담겨 있는 줄 믿습니다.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께 칭찬을 듣는 우리 에벤에셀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